여러분이 생각하는 금액에 협상이 안 될 가능성이 높아요. 제가 예전에 보니까 뭐 5억 이렇게 요구하는 사람도 있었어요. 갑자기 웃음이 나는데. 임야를 살 마음이 있다면 이젠 우리는 분묘기지권을 공부해야 됩니다. 나는 임야는 단 1도 관심이 없어. 그럼 분묘기지권을 공부할 필요가 없습니다. 관심이 가셨다면 이제 해볼게요. 자, 산이 두 개가 있는데요. 하나는 이렇게 생긴 산이고요. 하나는 이렇게 생긴 산입니다. 첫 번째 1번이 좋은 거예요? 2번이 좋은 거예요? 뭐 당연하죠. 이렇게 뭐랄까요? 언덕처럼 생긴 굉장히 나지막한 뒷동산 이런 것들이 당연히 좋겠죠. 이건 토목공사 할 것도 없어. 그냥 깎아서 하면 돼. 얘는 공사하기도 힘들지만 허가 내기도 힘들 겁니다. 각도와 고도가 높으면 잘 안 나요. 그리고 우리가 지금 공부하려고 하는 분묘기지권도 이런 악산에는 분묘가 있을 수가 없습니다. 뭐 예나 지금이나 여기다가 분묘를 한다고? 안 됩니다. 이거. 안 되고 이렇게 나지막하고 향도 좋고 도로도 있는, 자, 여러분들이 이제 드디어 임야에 관심이 가기 시작했어요. 근데 초보자다 보니까 또는 초보자가 아니더라도 이렇게 뾰족한 악산은 쓸데가 없어. 그러니까 도로도 괜찮고 향도 남향이고 그리고 나지막하고 이런 거에 꼭 도착을 하면 꼭 있습니다. 뭐가? 분묘가. 그럼 이제 여기서 분묘 기지권을 공부하기 시작하면 답이 안 나오는 겁니다. 왜? 분묘 기지권은 분묘에 대한 서류가 굉장히 미비하기에 분묘기지권은 성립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얘기입니다. 분묘기지권 한번 네이버나 이런 거 찾아보세요. 뭐 그냥 오래 전부터 썼거나 주인이 분묘를 갖고 있는데 땅만 팔았다거나, 그 우리가 주인이 분묘를 갖고 있는 땅만 팔았는데 분묘는 안 없앴겠다는 조건이래. 그런 거 증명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같이 분묘기지권이 100%는 아닌데 그렇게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이 분묘기지권이 또 법정지상권처럼 있으면 못 사고 없으면 사고 이렇게 되면 우리는 부동산 투자 잘못하고 있는 겁니다. 자, 다시 임야는 나름 토지 지목의 끝판왕이다. 끝판왕이라는 건 가장 많이 남는다 또는 가장 많이 싸다. 그럼 관심이 있다면 그런 임야를 보러 다니면 꼭 좋은 임야에 뭐가 있다? 묘가 있다. 그런데 이거를 권리분석적이나 지식으로 풀면 우리는 살 수 있는 게 없다. 여기까지 이제 결론이 났습니다. 자, 그러면 이건 이제 어떻게 풀어야 되느냐? 이제부터 해볼게요. 임야는 왜 산다고요? 싸니까 사는 겁니다. 이게 예를 들어 1000평이래요.
근데 평당 10만 원이야. 대지로 바꾸면 100만 원인데 이 동네는 10만 원이래요. 그러면 우리는 토목공사를 하고 뭐 나무를 치우고 이런 걸 때문에 그 추가 비용이나 노력이 들어가기 때문에 싸게 산 거예요. 자, 그런데 저는 과감하게 결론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묘가 있으면 분묘 기지권부터 따질 게 아니라 이 묘가 차지하고 있는 나의 땅의 면적부터 따지십시오. 일단 봉분이 없으면, 즉 이렇게 올라가 있지 않으면 분묘기지권이 성립하지 않습니다. 뭐 평장이라고 그러죠. 이런 것들은 분묘기지권이 성립하지 않아요. 이렇게 올라가 있는 면적, 그리고 그거의 면적에 미치는 영향 몇 평 정도 될까요? 10평. 뭐 묘만 치자면 한 평도 안 되겠지만 사실 거기에서 제사 차례도 지내야 되고 그러다 보면 10평이 넘어갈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과감하게 100평으로 가겠습니다. 100평. 100평이면 뭐 아무리 많이 미쳐도 100평은 넘지 않을 거예요. 그러면 전 이렇게 강조합니다. 나는 1000평을 산 게 아니라 마이너스 100, 즉 900평을 산 거다. 그러면 10만 원에 1000평이면 얼마예요? 1억이죠? 나는 900평을 1억에 산 거다. 그럼 평당 얼마에 산 거예요? 산수가 안 되네요. 11만 원에 산 건가요? 그럼 내가 1, 2만 원 가지고 이게 비싼 땅이라면 애초에 도전도 하지 말아야겠죠. 제 말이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그냥 내 땅이 아니야. 여기가 1번지지만 여기가 2번지라고 생각하고 2번지는 난 산 게 아니야. 그러면 너무너무 편합니다. 이거 분묘기지권 여부를 따져갖고 있으면 안 사고 없으면 사고, 이거는 완전히 어리석은 생각이고, 그냥 싼 땅을 샀는데 여기서 빼버리면 이 단가가 10만 원이 11만 원이 되고 12만 원이 되는 정도의 수준이니 그거에 포커스를 맞추시라는 얘기입니다. 첫째, 그거의 가치. 두 번째, 분묘를 뺐을 때 나의 면적을 총액에서 나눠서 얼마가 올라가느냐, 그거를 보시면 됩니다. 산꼭대기에 분묘 있는 경우는 없어요. 다 초입에 있지. 그러니까 그 초입에 그건 빼시면 됩니다. 자, 됐나요? 그럼 여러분들이 지금 보고 있는 좋은 무수한 많은 산 임야들은 그거 한 방에 해결될 겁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단계입니다. 이건 내 땅이 아니에요. 하지만 그래서 온전히 산 것보다 1, 2만 원 비싸게 산 겁니다. 하지만 사실은 내 땅이잖아요. 좀 이상한가? 내 땅이 아니라 그래놓고 내 땅인 게? 명의는 내 거잖아. 그래서 내 땅이 아니라고 낙찰을 받고, 물론 이게 무연의 묘거나 뭐 주인이 없으면 그냥 몇백만 원에 해결이 되나, 유연의 뭐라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묘가 엄청나게 잘 쓰여진 묘일 수도 있고요. 엄청나게 관리 안 한 묘일 수도 있어요. 그렇다고 뭐 상대가 요구하는 게 크게 달라지는 건 없습니다. 협의하는 건 이거죠. 내가 그 이장비와 추가 비용을 드릴 테니 이걸 좀 이장해 주세요. <clears throat> 이런 거죠. 제가 예전에 보니까 뭐 5억 이렇게 요구하는 사람도 있었어요. 갑자기 웃음이 나는데, 뭐 저거 이장하고 하면 300만 원, 500만 원 이렇게 들어가는 걸 10배도 아니고 100배를 달라 그랬던 그런 사람도 있습니다. 그럼 아이고 망했네. 아니라고요. 그냥 내 땅 아니라고 생각하시라고요. 그리고 여러분이 생각하는 금액에 협상이 안 될 가능성이 높아요. 안 되면, 너무 무리한 걸 요구하면 그냥 여러분이 하고 싶은 대로 이걸 제외하고 하세요. 제가 쭉 경험을 해보니까 잘 쓴 묘 있죠. 제가 옛날에 공장 개발을 하면서 또는 전원주택지 개발을 하면서 그런 묘 있는 땅들을 굉장히 많이 싸게 샀어요. 그러다 보니까 뭐래요? 이거 두고 내 땅이 아니니까 이건 두고 그냥 여기다가 토목공사를 시작하는 겁니다. 그럼 여기 잘 쓴 묘들은, 묘의 후손들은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걸 잘 썼기 때문에 이장하는 것도 돈이 많이 들고, 그리고 거기 있어야 될 목적이 터니 뭐니 향이니 이런 게 거기에 될 목적이 있었기 때문에 잘 있는 거를 이장하려면 안 된다. 안 된다가 우선이에요. 그런데 여기에 있어야 될 목적이 없어지게 되는 거죠. 왜? 이제 향이 없습니다. 왜? 다 깎아버리고 공장 들어오고 딴 거 들어올 거니까. 그리고 좀 과하게는 여기다가 펜스를 칩니다. 제가 과하다는 표현은 남을 괴롭힌다는 표현이 아니라 전원주택, 공장 이런 근처에 묘 있으면 내 땅 잘 안 팔리거나 덜 팔려요. 여러분들 이해 가시죠? 그래서 펜스 쳐고 높게 쳐갖고 안 보이게 하는 겁니다. 전원주택 같은 경우는 빼곡히 나무를 심거나 공장 같은 경우는 펜스를 쳐서 거기를 관리하게끔 합니다. 자, 그러다 보면 이제 이 잘 쓴 묘의 소유자들이 찾아옵니다. 왜? 아늑하고 편안한 곳에 돈 있는 집에서 그걸 썼는데 거기가 공장으로 변하고 주택지로 변하면 이거 좋아할 자손들 한 명도 없습니다. 그래서 나는 그거를 이장할 수 없습니다 하다가도 그냥 나의 합의도 없이 그냥 이장해 가는 경우도 꽤 있었습니다. 두 번째는 이런 케이스입니다. 땡 잡았다, 로또다 이런 후손들이 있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야, 여기는 설날 때도 안 오고 추석 때도 안 왔어. 동네 사람들이 후손이 없는, 자식들이 없는 줄 알아, 심지어는. 근데 알고 보니까 있어. 즉 관리도 안 하고 내가 가니까 어마어마한 협의 비용을 요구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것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원칙대로 내 거 아니다라고 생각하고 그냥 공사하십시오. 그러면 이런 심리가 있는 모양이에요. 아, 내가 거기서 큰 돈을 취할 줄 알았더니 나 빼놓고 하네? 그러면 상대가 원하는 그 돈으로라도 협의를 보고 나와야겠다. 왜? 그래도 꽤 관리 하나도 안 하는 묘에서 돈이 나온다는 건 꽤 큰 용돈이 나오는 거거든요. 자, 그것도 이해 가시죠? 저는 그런 심리를 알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진짜로 내 거가 아니라고 생각하고 내가 하고 싶은 걸 하다 보니까 그런 사람들이 계속 거꾸로 나한테 연락이 오는 그런 케이스를 너무 많이 보다 보니까 아, 그런 심리가 작용이 되는구나. 자, 그럼 여기서 좀 정리를 합니다. 임야를 경매로 하는 이유는 싸기 때문에 하는 것이다. 묘가 있어서 하니 안 하니를 따질 게 아니라 그 묘를 아예 내 땅이 아니라고 생각해라. 그래봤자 단가 그렇게 오르지 않을 것이다. 두 번째는 그 원칙대로 가면 협상이 안 될 것도 될 것이다. 멋있게 쓴 좋은 묘는 그 조상을 위해서 알아서 해결을 할 것이고, 관리도 안 하는 그런 묘는 돈을 받기 위해서 접촉이 올 것이다. 그럼 그때서 마음에 드시면 사갖고 같이 개발을 해버리고, 그것도 마음에 안 드시면 그냥 10만 원이 아니라 11만 원으로 샀다고 생각하시고 하시면 된다는 얘기입니다.